우와, 엄청 큰데요? 이 떨어지면 사람 찔려 죽겠는데? 안녕하십니까, 팡팡입니다. 야, 날씨 정말 춥습니다. 아, 지금 이번 연도 두 번째 추위인 것 같은데요. 야, 여기 인천에 있는 어, 오피스텔입니다. 오피스텔인데 한 작년에 제가 왔을 때는 사 층에서 물이 막 어, 하수구가 얼어가지고 어, 세탁실 발코니 하수구가 얼어가지고 어, 역류하고 어, 그런 현상이 보여서 사 층에서 작업했는데 어, 오늘은 삼 층에 세탁기 하수구 발코니 쪽에서 어, 역류를 했어요. 어, 상황을 보니까 아, 온 것 같습니다. 온 것 같고, 여기 보이다시피 고드름도 많이 펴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원래는 해빙기로 제가 온수고압 세척기로 이렇게 어, 하면은 이 해빙이, 하수구 해빙이 금방 빨리, 빨리 녹고 금방 녹아, 어, 해결이 빨리 됩니다. 근데 어, 금액적인 부분에서 부담도 되시고 해서 고객님이 어, 일단은 스팀 해빙기로 어, 작업 방, 작업 방법을 어, 어, 바, 바꿨습니다. 근데 제가 어, 해빙기 하나로 어, 일단은 하수구를 작업했는데 시간상 좀 단축하기 위해서 제가 두 개를 연결해서 어, 작업하는 영상을 오늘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켜봐 주세요. 와, 요, 요번 연도에 이렇게 큰 얼음을 처음 봤어요, 나. 우와, 엄청 큰데요? 이 떨어지면 사람 찔려 죽겠는데? 대박이다, 대박. 와, 진짜 이사 가셔야 되겠네. 와, 이 안으로 바람이 저렇게 다 열어놓으면 다 들어가가지고 하수구가 당연히 얼지.
어떡하지? 내일 좀 추운데. 아.
제가 그랬잖아요. 뜨거운 물을 그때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뜨거운 물을 전층에서 좀 틀어달라 해가지고
아니면은 우리 집에서 뜨거운 물을 계속 틀고 아, 지금 그래도 안 얼어요?
그래야 되고요. 안녕하세요. 근데 좀 뜨거운 물을 계속 틀어야 돼요.
네, 계속.
아니, 처음에 온 업체는 어디 요도 꼽았는데 차단기 떨어진 거예요? 다른 건 꼽는데 안 떨어지죠?
예. 그거 딱 그것만 꼽으니까.
어, 요, 여기다 꼽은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여기다 꼽.
여긴 전기 안 와요?
거기는 혹시 아 전기는 오는데 잘 되네.
그 사람은 키자마자 떨어졌어요?
어.
그러면 해빙기 문제예요. 그 사람 해빙기 문제예요. 야, 어제 저녁부터 그랬는데 버티시다가 결국에는.
직접 찾아가니까 안 쓰더라고.
음. 그렇죠. 직접 올라가서 우리 집 지금 한강 됐다고 쓰지 말라고 해야지 이제 안.
야, 저도 두 개 동시에는 오늘 처음인데요. 계속 하나만 썼는데. 야, 여기서 어렵나 본데요. 안 들어가네. 아, 그때 금방 뚫렸는데. 아, 이거 시간과의 싸움이니. 해빙은 우리도 시간과의 싸움이니까 지겨워요, 지겨워. <laughs> 다른 거는 뭐 하수구가 막혔든 뭐 문제 있으면 바로바로 그냥 해결이 되, 해결이 되는데, 이거는 와, 얘가 녹아야지 녹는 거니까 어, 조금씩 들어가는 것 같은데. 오케이. 오, 오씨. 와, 좋다, 좋다. 아, 사네. 보이쇼, 보이쇼. 기똥차게 빠지네요. 와.
벌써?
근데 중요한 건 내 거 저, 저기 떨어졌어. 두 개로 하니까, 와. 두 개로 하니까 확실히 틀리네. 근데 좀 더 해야 돼.
딱 녹여져 있어.
예, 좀 더 해야 돼. 어우, 시원하게 쫙 빠. 와, 마지막 이 소리. 이 소리가 나야 되는 거예요. 어, 근데 중요한 건 내 장비가, 씨. 아, 걸, 걸렸어요, 지금. 뭐, 체인에 걸렸어. 좀 넣을 수 있는 데까지 더 넣어버려야 돼. 자, 이노콘으로. 야, 두 개로 하니까 확실히 틀리네. 확실히 틀려요. 확실히 두 개로 하니까 스팀 양도 그렇고 압도 엄청나 세지. 아, 내, 내 생각이 맞았어요. 야, 하나보다는 두 개를 하는 게 안 낫겠다 했더니 내 주위에서 다 나보러 돈도 많다 그랬거든요. 근데, 하, 어, 어, 감사합니다.
입금은 됐을 거예요.
네네, 감사합니다. 추우신데 빨리 들어가 보세요. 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네. 아이, 배갔으면. 야, 스팀 두 개 왔다니까 확실히 빨리 끝났습니다. 와. 자, 다음 현장으로 고고싱! 자, 여기는 경기도 파주시입니다. 어, 며칠 전에 영화 촬영장을 여기 통째로 이 건물을 빌렸었는데, 어, 화장실에 지금 보니까 변도 안 내려가고 수도가 얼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수도를 어, 해빙해 주러 온 현장입니다. 자, 한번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하지 말라고 깔지 말라고 그래서 안 깔았거든. 안 깔아주셨잖아요.
네.
못 깔았게.
에이, 사장님 보세요. 동파 났잖아요. 다 깨졌잖아.
그래요?
계란기 뭐 다 깨졌어요. 다 얼었잖아요. 이봐요. 야, 여기서 이까지 싸그리 다 오는 거야 지금. 뭘 불렀어요?
여기 이거를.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안 만진 것 같은데요?
근데 왜 탔죠?
탔어요?
네.
어디가 탔어요?
이거 탔잖아요.
어, 진짜 녹았네. 어, 진짜 녹았네. 뭘 했나 보네.
여기다, 여기다가 불을 놨었나 본데?
그런가 본데요. 이게 스티로폼이 녹았네. 뭐 했나 본데요? 어, 여기도 지금 다, 다 달라붙었네, 이게. 아, 이게 잠그는 게 될라나 모르겠어요. 이게 얼어가지고.
잠겼는데?
예? 잠겼는데, 얼었기 때문에 얘가 안 잠길 수도 있다고, 내 말은.
이 안에다가요?
계란기에다 불났나봐. 이게 스티로폼이 다 녹았네. 이거 얼음 보세요, 얼음.
에이씨.
깨졌어, 깨졌어. 완전 깨졌어.
어? 어, 그래요.
여기 오는 거. 아니, 제가 드리려고 그랬는데 이거 어렵나요?
네, 지금. 아니.
계란기 뭐 다 깨졌어요, 지금. 완전 동파됐어요.
아, 이렇게, 이렇게 내리시는구나.
아니에요. 풀어가지고 배관 안에 집어넣어야 되는데, 얘 후꾸로가 안 풀리잖아요, 지금. 얼어가지고. 그 여기, 요거 두 개를 풀어보고, 계란기 빼내고, 이 밸브를 한번 열어보면은 이쪽에 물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이쪽은 내가 어떻게든 녹여, 시간이 걸려도. 근데 여기는 못 녹인다고. 여기서부터는 상수도라고, 상수도. 이쪽부터는 이제 건물주분님 이제 그거고, 배관이고.
전기는 사장님 금방 살릴 수 있잖아요.
네, 가면 돼요.
자, 계란기 잘 놓습니다.
여기에 있는 배관들을 다 일일이 다 녹여야 됩니다. 여기. 아, 이 수도 배관을 일일이 하나씩 다 녹여야 돼요 지금. 여기까지 다행히 부속이 많이 안 서 있어서 어, 여기서 한 번에 밀어넣으면 들어가네요. 다행히. 아이고, 이런 데는 어, 저희가 어, 개꿀이라는 겁니다. 아 뜨거, 아 뜨거. 이게 진짜 해빙할 때 어, 녹는 이 물들이, 떨어지는 물들이 정말 뜨겁습니다. 정말 뜨거웠기 때문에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아, 수도는 일단은 다 해빙은 완료됐는데요. 야, 변기가 얼었나봐요. 변기가. 응? 변기가 얼어가지고 지금 물이 안 들어가고 있네요. 자, 계량기 틀어놨고요. 일단은 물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안 나오네, 아직. 물 나올 것 같고, 여기도, 자, 물이 나옵니다. 자, 변기 물 나오기 시작했어요. 자, 일단은 해빙은 완료됐고요. 여기 보시면은 물 나오시, 물 나오고, 물 나오고 있고, 소변기도 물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변기도 물이 차고, 예. 근데 다만 이 변기가 지금 오른 것 같아요, 또.
여기 나와요? 아,
아니, 저쪽 상수도에서 안 온다고요.
아, 저기 나온다고?
예. 그, 바이브 열어보면 물 나온 거 보이실 거예요.
와, 지금 꽉 찼어, 꽉 찼어. 수증기가 꽉 찼고요. 변기가 얼어가지고 지금 변기를 녹으려고 일단은 변기 밑에다가 지금 장시간으로 어, 계속 이렇게 틀어놨습니다. 틀어놨는데 지금 물이 안 내려가는 거 보니까 어, 노, 얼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스팀 해빙기를 어, 어, 쑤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변기 안에가 얼은 것 같아요. 얼었어요. 변기도 얼었어요, 지금. 아, 이렇게 해가지고 장시간으로 닫아둬야 됩니다. 일단 저 상태에서 계속 놔둬봐야지. 자, 물 한번 내려보겠어요. 아, 내려가네요. 아, 변기가 온 게 맞네요. 자, 한번 보실래요? 아, 그래서 오늘 몇 시, 몇 시간 동안 있었던 거. 자, 보세요. 확실히 틀리죠?
응.
이렇게 내려가요.
야,
아, 내려가면 또 꾸르륵 내려가잖아요. 이렇게.
또 올라오네.
아, 이건 물이 당연히 올라오는 거예요. <laughs> 이건 당연히 올라오는 거예요. 자, 테스트 한 두세 번 해보세요.
네?
테스트 한 두세 번 해보시라고요.
해보라고요?
사장님이 직접. 네. 아우, 같이 고생들 하셨지, 뭐. 그대로 할게요. 네네. 감기 조심들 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